안녕하세요. 클래시은하의 주인장, 네, 클래시은하입니다. 네, 저는요, 원래 코로나 전에는요, 안녕, 안녕, 친구들. 네, 맞습니다. 문화센터 오감발달 강사였습니다. 이제 코로나19가 오면서 여러분들도 많은 변화를 얻으셨겠지만, 저도 변화가 왔죠. 그래서 2020년부터 2월부터 백수가 돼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네, 12년 동안 하던 일을 갑자기 못하게 되니까 많이 고민하게 됐죠. 그래서 시작하게 된 게 인스타그램이었고요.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이제 공동구매를 하면서 인스타 라방이 생기면서 이제 소통하면서 이제 공동구매를 하니까 더 많은 제품을 판매가 되더라고요. 그때 또 네이버 쇼핑 라이브가 생기면서 이 live commerce라는 게 이제 대세가 된 거죠. 그래서 live commerce 공부를 했는데 운이 좋게도 그 공부하는 과정에서 제가 작년 6월 29일 날 실습을 나갔던 그 방송이 저희를 또 예쁘게 보신 분들의 또 저를 또 컨택해 주셔서 지금 방송 500회라는 경험을 한 쇼호스트가 되었습니다. 뭐 예쁘지 않죠? 맞습니다. 춤도 잘 못 춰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의 그냥 매력으로 말 잘하는 언니, 예, 춤추는 쇼호스트로 지금 여러분에게 다가서고 있고요. 그래서 틱톡을 또 시작했어요. 틱톡 하면 뭐 커피값을 벌 수 있다라고 해서 <laughs> 네, 틱톡을 이제 시작했고, 이제 틱톡을 시작하면서 그 영상을 유튜브 쇼츠에 올리면 반응이 좋다더라 라는 소리를 듣고 또 유튜브 쇼츠에 올렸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봐주셨어요. 진짜 보잘것없는 저를 <laughs> 네, 아무것도 아닌 저를 또 구독까지 해주셔서 구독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이쁘지도 않고 날씬하지도 않은데 또 춤추면서 무리를 일으켜서 또 죄송한 말씀도 뭐 드리고요. 하지만 뭐 사람이 뭐 다 제각각이잖아요. 그래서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자주자주 찾아뵙겠습니다. 네, 저는 40대 중반이고요. 예, 결혼은 23년차 주부고요. 그래서 지금 상병인 아들이 있고 고딩 딸이 있습니다. 뭐 예쁘지 않고 날씬하진 않지만 저의 그 말 잘하는 언니? <laughs> 네. 그리고 꾸준함? 그리고 이제 많은 노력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하나하나씩 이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할 수 있고 저도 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저는 다음 편에 또 찾아뵐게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